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시 석현동 일일팔일 번지 목포 석현 서희 스타힐스를 보면서 어, 어느 동이 풍수지리 형국이 가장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지우고 넓게 보겠습니다. 어떻나요? 화면을 넓게 보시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제가 늘 강조하는 이렇게 지형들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어, 서북쪽에서 이렇게 예쁘게 배산을 했고, 뒤에도 충분히 배산을 잘하고 있고, 이쪽에 좌청룡들이 이렇게 구불구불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좌청룡들이 이렇게 좋은 형국이 되어 주었고, 우백호도 이렇게 예쁘게 용맥을 닮은 우백호가 이렇게 이쪽 단지를 향하여 좋은 기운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국은 정말 좋은 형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어, 집을 고르실 때 이런 형태의 단지를 만났다 그러면 이 단지 기준했을 때 뒤에서 내 집 뒤에서 얼마만큼 볼록이가 있는가 보십시오. 내 거 라인에서 볼록이가 잘 보이는 라인이 일 차적으로 좋고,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에서 뻗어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용맥의 형태가 얼마나 이쁜 애하고 마주쳐지느냐, 그렇죠? 이게 중요하겠죠. 용맥의 형태가 어디서 마주쳐지는 동이 있는가, 그렇죠? 여기 기준으로 보면 약간 요런 데도 우백호의 용맥의 기운이 들어가고, 이쪽에는 이렇게 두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이 산은 또 무슨 역할을 하나요? 이 단지의 안산의 역할까지 합니다. 안산은 뭐라 그랬죠? 음, 공직자에게는 책상이고 사업가에게는 재물, 노적봉, 재물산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이렇게 단지 앞, 집 앞에서 안산이 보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화면을 조금 더 넓혀 볼까요? 자, 어, 저라면 어떤 동을 그러면 할까요? 이런 상태라면, 어, 뭔가 앞이 탁 트인 곳을 찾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쪽 동이 좋을 것이고, 그렇죠? 음, 나는 앞에서, 어, 이렇게 막아서도 괜찮아 그러면 요런 동이 또 이렇게 용맥이 이렇게 쳐다보는 이런 자리도 괜찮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이렇게 마주치다 보면 제법, 어, 용맥과 용맥이 마주쳐지는 자리가 이렇게 나타나죠. 어, 이렇게 앞동이 있어도 답답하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옆에서 얼마나 예쁘게 해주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형태로 보시면 되는데요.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록이가 보여지면 더 좋겠죠. 어, 지금 말한 사항은 또 현장에 가면 조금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역시 그 목포 카톨릭 대학교도 화면을 좀 넓혀보면 어떻나요? 여기도 만약에 동남향으로 놨다면 여기도 학교도 굉장히 배치가 잘 된 거죠. 이렇게 이 기운을 받고 좌청룡 우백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학교도 어, 이렇게 자리를 잘 앉은 걸로 보이고 안산까지 좋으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좋은 자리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형국을 띠고 있으면 그 추위 속에 펭귄들이 서로 무리를 지어, 어, 이렇게 형국을 만, 만들어서 추위를 이겨내는 형국처럼, 어, 이렇게 아파트는 이렇게 네모 형태가 되면 이제 우리가 전원주택 네모 형태 지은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형국이 좋다. 여기는 이제 지금 짓고 있는 데인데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동남향으로 잘 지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충분히 배산이 잘 돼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좌청룡 우백호는 똑같이, 어, 한양 립스트 폴에도, 어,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이런 데는 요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 내 거 라인에서 이렇게 혹시 골이 맞는 자리가 있나 없나 이렇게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 어, 만약에 이제 여기 골자리가 가다가 이렇게 꺾이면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골자리들이 길게 가면 좋지 않다. 한번 볼까요? 화면을. 어, 어떻게 골자리가 형성되어 있는지. 근데 다행스럽게 어떻나요? 여기 골자리가 쑥 가다가 이렇게 꺾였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산이 충분히 막고 있어서 이런 경우는 골이 어, 부드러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무서운 골자리는 이런 자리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바로 이렇게, 음, 물 바로 밑에 이런 자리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 주택을 짓을 때는 바로 물 밑에 위에서 서북풍을 내리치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자리는 좀, 어, 건강에 자신이 없는 사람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 요 위에는 괜찮습니다. 요 아래가 항상 서북풍의 물을 정면으로 맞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어, 또, 어, 건강을 제일 조심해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또 주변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여기 형태도 예쁘네요. 자, 여기 형태도 좀, 어, 이렇게, 그렇죠. 이 형국도 이쪽에서 이렇게 우백호, 이쪽이 우백호가 되고 이쪽이 좌청룡이 되어서 여기 형태도 오래됐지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아파트가 이렇게 골고루 있으면 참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어, 새로 지은 아파트, 그렇죠. 새로 지은 아파트, 조금 살짝 이제 지은 지 얼마 안 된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 이렇게 자기 스타일에 맞추어서 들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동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요렇게 한번 오백 호가 돼주면 더 좋다. 그러나 또 동남향 입장에서는 어떻나요? 동남향 입장에서 또 보시면 이쪽에 충분히 배산을 했, 했고 이쪽에 좌청룡 오백 호가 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어, 무난하고 잘 지어진 아파트들이다, 이렇게 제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잘 고르면, 어, 발복할 수 있는 명당집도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상 이렇게 또 그 목포 또 이렇게 또, 어, 가톨릭 대학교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또 벌써 아쉬운 작별의 시간입니다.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 강의해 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